안녕하세요. 연금이야기 저자 차경수입니다. 주택담보대출과 연계한 청년 전용 청약통장이 나옵니다. 청약통장인데 이자도 최대 4.5%를 준다고 합니다. 이 청년 청약통장에 가입해서 아파트에 당첨되면 최저 1.5% 고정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무주택자에겐 좋은 소식입니다. 그런데 35세부터는 청년 청약통장에 가입할 수 없습니다. 설령 35세 전에 가입했어도 40세가 되면 최저 1.5% 이자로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을 상실합니다. 그래서 이거 선거용 아니야? 대출받아 내 집 마련했는데 나중에 집값 폭락하는 거 아니야? 이런 비난과 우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정부 발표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청년 전용 청약통장이 뭐지? 청년 전용 청약통장은 34세까지만 가입할 수 있고 소득이 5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이자율은 최대 4.5%라고 하니까 괜찮아 보입니다. 월 100만 원까지 납부가 가능합니다. 매월 100만 원씩 5년 정도 납부하면 이자까지 6,500만 원 이상 쌓이니까 만약 아파트 당첨이 된다면 아파트 계약금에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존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과 다른 점은 34세까지 나이 제한하는 건 같습니다. 다른 점은 세대주가 아니어도 무주택자면 가입할 수 있고 기존에는 월 50만 원이 납부 한도였는데 100만 원으로 늘었다는 게 다릅니다. 기존 청년 우대형 청약통장에 가입한 사람은 별도의 신청 없이 자동으로 전환 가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2월에 출시되면 자동으로 청년 전용 청약통장에 가입하게 되는 것입니다. 청년 우대형이 아니고 일반 청약 종합저축 가입자는 어떻게 되나요? 소득 기준이나 무주택 요건 등이 청년 전용 청약통장 가입 요건을 충족하면 청약통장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가입기간, 납부 횟수, 납부 금액도 인정이 됩니다. 다만 이자는 전환 후 납입액부터 적용됩니다. 주담대 대출 이자가 최저 1.5%라고 소개한 청년 청약통장에 가입한 지 1년이 지났다면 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년 2월에 청년 청약통장이 계획대로 출시된다면 1년 후인 2025년 2월 이후부터 주택담보대출이 가능하겠죠. 대출 대상 주택은 분양가 6억 원 이하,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주택입니다. 그런데 서울 아파트 분양가가 6억 이하는 별로 없기 때문에 서울에서는 기회가 많지 않겠네요. 분양가의 80%까지 최저 1.5% 금리로 담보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대 4억 8천만 원까지는 저리로 장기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연소득 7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 결혼했다면 부부 합산 1억 이하면 대출이 가능합니다. 문제는 40세부터는 소득이나 무주택 요건을 충족해도 대출 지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39세까지만 대출이 가능합니다. 저리로 대출받아 내 집을 마련하려면 40세 전에 당첨이 되어야 하는데 내 맘대로 당첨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소득 요건에 부합하고 무주택자면 혜택을 주지 왜 나이 제한을 하는지 아쉽습니다. 대출금리는 2.2%입니다. 여기서 결혼하면 0.1%포인트 대출 이자가 줄고 첫애 출산하면 추가로 0.5%포인트 줄어들고 둘째를 낳으면 추가로 0.2%포인트 줄어듭니다. 이렇게 줄어서 최저 1.5%까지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아이를 둘 이상 낳아도 대출 이자 최저 하한선은 1.5%입니다. 그래도 파격적이네요. 결혼해서 한 명만 낳아도 최저 1.6%로 줄어드니까 일단 대출 이자는 무지 착한 건 맞습니다. 현재 계획에는 고정금리라고 되어 있어서 중간에 이자를 올리는 배신은 없을 거로 보입니다. 최장 40년까지 착한 이자를 적용한다니까 나중에 대출 상환할 여력이 있어도 갚지 않는 사람도 꽤 있겠네요. 이거 다 국민 세금일 텐데 집값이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내 집 하나는 있어야 하니까 좋은 조건일 때 대출받아서 내 집 마련을 해야겠다는 사람은 관심을 두겠네요. 그래도 고민은 해야 합니다. 인구 감소로 일본처럼 집값이 폭락할지 모르니까 대출 받아서라도 지금 꼭 내 집을 마련해야 해. 대출 이자는 착하지만 지금 집값이 너무 비싸서 나중에 집값이 많이 내려가면 땅을 치고 후회하는 거 아니야? 이런 고민요. 고령화 속도나 출생률을 보면 일본보다 훨씬 심각합니다. 서울에 있는 초등학교 폐교 소식은 이미 있었지만 서울에 있는 일반계 고등학교 폐교 소식은 충격입니다. 서울 일반계 고등학교가 내년 2월에 3학년 졸업하면 폐교된다고 합니다. 인구 감소로 머지않아 중소도시뿐만 아니라 수도 서울에도 빈집이 생기고 집값이 폭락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발표한 내용으론 분양가 6억 이하 주택만 저금리로 대출받을 수 있는데 서울에선 이 금액으로 분양받기가 힘들겠죠. 그렇다면 수도권이나 지방만 대출이 가능할 텐데 수도권과 지방의 주택 가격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개인적으로는 걱정이 좀 됩니다. 이거 선거 앞두고 청년표 의식에서 급조한 정책 같은데 그동안도 수없이 청년들을 공략한 정책들이 발표되었는데 제목만 보면 엄청 솔깃한데 실제 내용을 들어가 보면 실속이 없는 것도 있었기 때문에 일단 출시되면 고민해 보겠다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대출 이자를 낮추려고 하지 말고 집값을 낮추라는 요구가 훨씬 더 많습니다. 이자가 아무리 저렴해도 4억 8천만 원 대출받아 내 집 마련하면 대출 상환하느라 허리가 휘어지겠죠. 내 집 마련을 꿈꾸는 사람들은 우선 집값이 내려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일 겁니다. 그런데 집값은 정부가 올리고 내리고 하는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대출이라도 줄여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자는 취지 같습니다. 대출 이자 줄이려고 결혼할 사람은 없겠지만 지금은 우리나라 출생률이 지구상에서 가장 낮은 0.7이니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정책은 써야 할 절박한 상황입니다. 선거용이든 아니든 이런 정책들이 결혼해서 내 집 마련하고 아이 낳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 집 마련도 해야 하고 마련하면 대출금도 갚아야 하는데 연금계좌에서 최대 16.5% 세액공제도 받고 싶고 공제에도 가입하고 싶을 겁니다. 그런데 청약통장에서 최대 4.5% 이자 준다니까 설령 청약통장 기능을 쓰지 못하게 되더라도 청년 청약통장부터 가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정책은 건설사만 배를 불리고 대출받아서 집장만 하고 나면 나중에 집값이 폭락할 것이다. 그러니 차라리 그 돈으로 투자하자, 이런 분도 계시겠지만 내 집의 의미는 단순하게 자본 증식의 효과만으론 따질 수는 없겠죠. 최종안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이번에 발표한 정책이 시행되어도 혜택을 받지 못하는 무주택 40대 분들의 불만도 챙겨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행안이 최종 결정되면 다시 한번 소식 전하겠습니다. 기업 연금 강의 필요하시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